아, 그죠! 에코는 kill value가 높기 때문에 삼렙 갱각도 나오면 적극적으로 갑니다. 이거는 근데 bottom 라인 너무 밀려서 풀캠으로 갈게요. 신지드가 또 갱호응이 기가 막히거든. 치마들 주기? 으이차! 잡았지? 이거는 못 피하지? 사슬 나이스. 한놈 멘탈 터트린다는 느낌으로. 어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넘겨주고. Hi. 뒤에서 나와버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Hi. Dive 가야지. 스턴 좋다.
학살 중입니다.
어, 죽냐? 오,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뚜벅이! <laughs> 죽여! 잘 넘겼다. 꼬리 흔들어봐. 이제 빼도 될 듯? 얘 갈고리 없지 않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 와!
도저히
나이스! 뭐야 방금. 너 궁 없잖아. 일로 와. 잡았고. 빼기? 이걸 들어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열어라. 어? 강타 자신 있냐? 아, 그죠! 자르반 강타 눈물 나네. 어, 뭐야? 아님 말고. 말투필 뭐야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엥? 더 가자. Hi.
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어, 좀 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또 죽냐? 오, 튀어! 오, 되게 세다. 브랜드 딸까? 다 안 죽나? 야, 이게 걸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상관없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!
소환사.